안녕하세요. 도전하는 지쌤의 공개 수업입니다. 교사 스프레드시트 배워두면 신세계. 오늘은 비선생님의 사연으로 시작합니다. 학기 말만 되면 행사 뭐 했는지 잘 기억나지 않으시죠? 학사 일정별 교과 재구성 부분에 대해 전국의 비선생님들을 위해 준비해 봤습니다. 네, 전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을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의 관점에서 생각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요. 문의해 주신 비선생님, 앞으로도 많이 문의해 주세요. 그럼 학년부장 지쌤과 함께 학교 학년 행사나 공동 프로젝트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개 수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러시면 네, 더 열심히 준비해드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B샘을 위한 공개 수업 지금 시작합니다. 네, 어, 우선은 네, 교육과정 관련해서 선생님들, 네, 저희 학교는 이지에듀로 작업을 하는데 많은 학교가 이지에듀로 작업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이, 이 부분은요, 네, 교육과정 계획 점검상으로 제가 이제 학년에서 회의할 때, 학년에서 회의하기 전에 교육과정 재구성과 관련해서 이제 체크할 부분들을 이제 조금 적어 놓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결론, 결국은 어, 이렇게 학교 학년 행사가 이지에듀에서 이제 학년 행사가 다 정리되기 위한 네, 기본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서 보면 네, 날짜별로도 있지만 제가 이제 어, 대부분 이제 일 학기 거 중심으로 이제 조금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과목별로 이제 재구성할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네, 하나의 시트에 이제 정리를 해서 이번에는 활용을 해봤었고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차시, 몇 차시, 저희 이제 연극이 이제 반별 이제 십 차시 이제 들어오는데, 네, 차시와 관련 교과 어떤 걸로 들어오는지 이런 부분을 네, 이렇게 드롭다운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네, 활용을 해 봤었습니다. 어, 반별 확인 체크, 뭐 반별 재구성 계획 이 부분은 네, 솔직히 이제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네, 상관이 없겠죠. 자, 여기 앞부분 뭐 차시나 관련 교과도 이렇게 드롭다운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비고사항에 네, 정리를 해 주셔도 네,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 메모에 어떤 뭐 과학의 날 행사에 뭐 할 수 있는 네, 예시, 뭐 찾아봤던 자료들도 이렇게 넣어놨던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제가 어, 이렇게 체크를 이제 해놨다는 거는 네, 어, 이렇게 중요한 사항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선생님들도 협의해야 된다. 그리고 음, 선생님들 이제, 이제 다른 이제 동학년 선생님들이 핵심적으로 이거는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 이제 하이라이트 처리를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교과별로 이제 재구성 계획이 이제, 네, 저희, 제가 지금 올해 오 학년이거든요. 오 학년인데, 자, 어떤 식으로 이제 진도표 내용이 바뀌죠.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네, 재구성이 이루어지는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놓은 부분을, 네, 이렇게 이제 정리를 이제 해봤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이지에듀의 이제 학년 행사가, 네, 정리돼서 쭉 올라갔겠죠. 네. 어, 이렇게 해서 학년 행사를 이제 했던 것을, 네, 어, 학년 행사를, 네, 선생님들 이제 한글 문서로 바꿔서 가져오실 수 있잖아요. 자, 학년 행사를 가져오시면 되는데, 어, 간단하게 가져오는 방법 한번 설명해 드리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지에듀로 잠깐 넘어와 봤는데요. 이지에듀에서, 네, 학년 부장 선생님들 학년 행사, 네, 다 입력하셨죠. 네, 어, 여기서 지금 다 입력한 거를 한글 문서로, 네, 이제 바꿔서 이제 다운로드를 해볼 건데요. 자, 세 가지 양식이 있는데 맨 처음 거 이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듀얼을 써서 왔다 갔다 창이 열리고 있는데, 네, 어지러우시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네, 선생님 다운 이름으로 이제 저장을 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복사해 오셔도 되거든요. 자, 영역 설정에서 쭉 복사하셔서, 네, 이 부분, 네, 우클릭 복사하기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프레드시트에 넘어오시면요. 제가 이제 세 번째 탭에, 네, 세 번째 시트 이지에듀 행사 복붙하기, 네, 아래 보이시나요? 네, 여기를 이제 만들어 놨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선생님들, 네, 컨트롤 브이, 네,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네, 이지에듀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올라, 어, 네, 이렇게 붙여넣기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 교시랑 이 실수 부분, 이 부분이 넓게 되어 있는데, 네, 이 부분 한번, 네, 드래그해서 줄여놓고 한눈에 보기 쉽게 한 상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문서에서 복사해서 이제 가져오다 보니까 계속 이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네, 전체적으로 이제 복사해서 하나의 시트에 붙여놓고 나서 선생님들, 네, 옮겨가시기를, 네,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 선생님들 지금, 네, 행사명, 그 다음에 날짜, 대상, 뭐 이 부분, 네, 복사해서 한번 학년 행사 관리하기 시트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있는 개 부분은요, 굳이, 네, 복사해서 가지 않도록, 네, 자, 옆에 합계 이 부분은, 네, 썸함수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제외하고, 네, 위에 이제 목록 부분, 네, 한, 이 부분 제외하고, 네, 컨트롤 카피 복사했고요.
자, 그리고 학교 학년 행사 관리하기. 네, 여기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비 쓰리, 예, 네, 시업식이라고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어, 제가 이제 넣어놓은 서식을 그대로 놓기 위해서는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걸로 이제 바뀌셨을 거고요. 네, 저는 이제 그조, 기존이랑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보이죠? 네, 그러면 이 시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음영을 넣어 놓은 거는 네, 고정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시업식, 자, 네, 이 일 교시 고정 꼭 해야 된다. 네, 이거 창체 자율이고 고정이다. 그 다음에 진단평가, 자, 오 교시, 육 교시 학년에서 통일해서 하자라고 이제 했으면 오, 육 교시, 네, 통일, 네, 고정이다. 이런 의미거든요. 자, 선생님이 고정이라는 거를 이제, 어, 이제 체크하실 때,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체크를 만약에 쭉 보다 보면, 어, 이거는 정말 같은 시간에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소방훈련 이런 것들이라던가, 네, 그리고 어, 네, 그리고 뭐 개학식 이런 것들은 똑같은 날, 네, 진행이 되겠죠. 뭐 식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이 식이나 이런 것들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네, 선생님들 이렇게 네, 클릭 클릭 하시는 겁니다. 어, 지금 쭉 보니까 네, 종업식 뭐 이런 식들은 똑같죠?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네, 고정으로 해야 되는 것들은 네, 선생님들 이렇게 해서 네, 서식을 주면 동학년 선생님들이 이거는 고정이다 라고 이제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이걸 준비하면서 어, 어떻게 이제 학년부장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 같은 동학년 선생님들이 어, 주의할 부분, 네, 이런 부분을 이제 어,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비고란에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막 진단평가 이제 보는 거 해서 자, 전담 없는 시간 오, 육 교시에 되도록 실시한다. 뭐 이렇게 이런 주의사항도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 이제 연극 수업 같은 경우에는 네, 일, 이 반, 네, 일, 이 교시, 수요일 일, 이 교시는 사 반, 수요일 이, 삼 교시는 삼 반, 금요일 일, 이 교시 일 반, 자, 금요일 이, 삼 교시는 이 반에 배정을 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네, 특정 네, 중요한 이제 네, 점검 사항이 있을 때는 이렇게 비고란에 이제 저희가 이제 넣어 두었을 때 이렇게 비고란이 있는 거에 지금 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셀 서식을 제가 준 겁니다. 이거 주의해서 선생님들, 어, 동학년 선생님들 체크할 수 있도록 한번 다른 거 한번 또 해볼까요? 자, 여름방학 시, 어, 네, 민주주의 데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자, 여기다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단 시간이 없으면 되도록 삼, 사 교시에 배정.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쓰면 네, 학급 민주데이에 네, 이렇게 해서 서식이 이제 드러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네, 이거를 네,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솔직히 이지, 이지에듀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업로드를 시켰을 때 이미 각 학급에서 맞춘 그 시수가 계속 변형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네, 계속 업로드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계속 편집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행사를 하다 보면 추가로 생기는 것들이 있고, 네, 추가로 생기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만약에 사월 십사일 네, 이후에 뭐 생겼다. 네, 그러면 네, 아래에다가 일행 삽입해서 네, 선생님들이 만약에 자, 음, 자, 뭐 플로깅? 플로깅 행사가 갑자기 생겼다. 네, 이날 똑같은 날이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십사 일 플로깅, 네, 학년 오 학년, 네. 어, 솔직히 이 하-, 대상은 네, 삭제를 해도 상관은 없죠. 네, 여기에다가 뭐 대상이 근데, 어, 시업시, 자, 이에서 육 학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거 바꿔도 이제, 네, 연구부장님이 바꿔놓으신 학년도 있긴 할 텐데, 네, 이런 부분, 진단평가는 삼에서 육 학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 해당 열을, 네, 이 부분을 열 삭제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로깅 해서 넣어서, 네, 오 학년이고, 이거는 봉사활동으로, 네, 추가를 하겠다. 자, 그러면 봉사의 시간이, 네, 두 시간이 들어가고, 네, 그러면 네, 여기 서식이 지금 네, 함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드래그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이후의 숫자는 네, 쭈루루 드래그해서 네, 그냥 자동으로 네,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네, 네, 여기에서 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쭈루룩 드래그를 하셔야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네, 이렇게 하나씩 커지는 네, 숫자로 되니까 만약에 중간에 이렇게 넣어야 된다 하면 이렇게 편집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선생님들께 이제 안내드리고 싶은 거는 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보면 네, 무슨 네, 뭐 피라미드 거꾸로 세워놓은 삼각형 거꾸로인 것들이 있죠. 네, 이게 지금 자동 필터거든요. 네, 이 필터를 이용하는 방법을 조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드래그 하시고 네, 필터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필터가 생깁니다. 어, 만약에 어, 이게 네, 자율활동에서 자율활동으로 있는 행사만 좀 한눈에 파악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네, 모두 지우기 하시고요. 자, 지금 보면 네, 어, 일, 이, 이십칠이 있는데 자, 이십칠은 합계겠죠. 네. 그래서 자율활동 시간으로 들어가 있는 네, 행사들이 이렇게 한눈에 이제 파악이 되죠. 자, 그러면 네, 다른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혹시 네, 어, 여기에서 일 교시, 이 교시의 뭐 국어, 네, 일, 이 교시의 국어인 경우, 네, 이거 자, 이걸 한번 풀고 올게요. 다시 모두 선택 확인하면 이제 다시 돌아가죠. 자, 그러면 네, 여기 일, 이 교시의 국어인 거, 네, 모두 지우기. 자, 국어과로 들어가 있는 것만 좀 확인해 보겠다. 일, 이 교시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자, 모두 선택 확인. 자, 그러면 행사명 중에 나는 보건 수업만 좀 다 보고 싶다. 그럼 네, 지우기 누르시고요. 이 중에서 네, 어, 보건 수업과 관련된 거, 네, 이 보건 수업만 체크하고 확인. 자, 그러면 보건 수업 날짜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과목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지, 저희 학년 같은 경우에는 네, 실과 네 시간과 네, 나머지 열세 시간을 체육으로 이렇게 네, 배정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모두 선택 지우기. 이 중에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연극 수업이 이제 들어오는데, 연극 수업 주수, 어느 주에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그걸 확인하고 싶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만약에 이제 대상이 만약에 이제 다 다르다. 그러면 이제 대상도 마찬가지로 네, 선생님들이 필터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럼 진로 활동 보도록 할까요? 자, 진로 활동, 네, 공백, 네, 모두 지우기 하고, 네, 일, 이, 사, 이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렇게 진로 시간이 들어가는 것과 네, 합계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죠. 어, 이런 식으로 필터를 이용해서 어떤 행사가 어떤 네, 어떤 네, 창체로 잡혀 있는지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네, 이 필터를 이용해서 선생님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비고에 이제 네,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 것들은 네, 이 행사명에 서식을 주어서 한 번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 교시에 네, 이렇게 서식을 이제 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네, 이건 고정이다 하는 것도 체크 체크 하시고, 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면 다른 행사들은 어, 시간이 달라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학교 학년 행사 관리하기, 네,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네, 어, 제안해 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네요. 네, 비 선생님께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네, 이상 마치도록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지식센터에서 매월 일 일부터 네, 강좌 신청이 시작되는 거 아시죠? 네, 구글 스프레드시트 네, 일 단계. 선생님들 편집하는 방법 말고 직접 제작해서 활용해보고 싶지 않으시던가요? 네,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준비해 놨습니다. 어, 정말 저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왕초보분들을 위한 이 일 단계 입문자용 네, 디딤돌 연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잘 모르시는 분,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두려우신 분, 네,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일 단계 네, 신청해서 네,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세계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지식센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